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의 삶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삶을 살기 원하여 이 첫 시간 주 앞에 엎드립니다. 10월 또 새로운 시간과 생명과 날들을 허락하셨으니 이 모든 시간들 가운데 주님께서 더욱 아름답게 빚어가시고 인도하시고 복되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10월의 첫날 주님 임재하시고 다스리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장 8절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장 8절부터 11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울의 군사령관 네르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없어도 될 것 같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어두운 과거를 청산해내고 기도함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포용하고 축복하며 더불어 함께함으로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이야기가 펼쳐지는 가운데 갑자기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왕이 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40년 동안 다윗을 통한 하나님의 나라 통치가 이어지게 되니까 10절 말씀대로 겨우 2년밖에 통치하지 못한 이스보셋 이야기를 굳이 전하지 않아도 사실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이를 전하고 있다는 것은 여기 매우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임을 알 수 있습니다. 8절과 9절을 보면 사울의 군사령관 네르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미 이스보셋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는 것은 바로 앞에 7절에 다윗을 유다 족속이 왕으로 삼았다라고 한 것과 대비되는 이야기죠. 유다 족속이 다윗을 왕으로 삼았는지 모르나 나머지 지파들은 여전히 계속해서 사울 집안의 이스보셋을 왕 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다윗이 유다 왕으로 되기도 전에 이미 이스보셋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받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스보셋이 이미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는데 다윗이 마치 반역을 일으킨 것처럼 유다 지파와 또 다른 왕국을 세웠다, 그런 이야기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0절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11절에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스보셋이 다윗과 거의 비슷한 시기, 즉 사울이 전쟁에서 죽은 직후에 왕이 되었다면 5년 6개월의 시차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8절과 9절은 그 5년 6개월의 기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아주 간단하게 요약해 준 말씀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한 후에 이스보셋 왕국이 곧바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5년 6개월의 시간이 걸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했기 때문에 얼마만큼인지 성경이 얘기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잘 알기는 어렵지만 전쟁에서 진 나라는 당연히 영토를 빼앗기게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5년 6개월 동안 사울 집안의 유력한 자였던 군대 장관이자 사울의 삼촌인 아브넬의 지휘 아래 그 블레셋에 빼앗긴 영토를 수복하기 위해 노력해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영토를 다시 회복하게 되니까, 블레셋을 물리쳐내게 되니까 마하나임에서 이스보셋을 왕으로 옹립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실제 학자들에 의하면 9절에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이라고 말씀한 지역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빼앗긴 지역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브넬의 군대가 비록 사울왕이 전사했지만 5년여의 시간을 들이고 사람들을 응집시켜서 부단히 이 지역들을 회복했기 때문에 이 지명들을 나열하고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연히 5년 6개월의 기간 동안 사울 가문의 군사적, 정치적 회복과 국정 회복의 중추적 역할을 감당한 사람은 바로 이 아브넬, 사울의 삼촌이자 사울 왕국의 군대 장관인 아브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8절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서 그를 왕으로 옹립하고 수렴 청정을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스보셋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그래서 왕으로 서게 된 것이 아니라 사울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가 그냥 왕이 된 것이 아니라 이 막강하고 유력한 자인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이렇게 데려다가 왕으로 세웠다라는 겁니다. 실제 이스보셋은 사무엘상 14장과 31장에 기록된 사울의 아들들의 명단에도 들어있지 않은 의외의 인물입니다. 그야말로 허수아비를 세워둔 아브넬 천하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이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욕망을 따라 유지시킨 이 왕국에 대해서는 후에 나오는 말씀들을 통해 더 자세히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보다 먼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모든 이 과정, 이스보셋과 또 아브넬이 빼앗겼던 영토를 수복하게 되고 약 5년 6개월 뒤에 이미 무너진 사울 왕국을 또다시 세우고 유지시킨 이 과정에 대해서 다윗 입장에서 다시 살펴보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세워져 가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할 이스라엘 왕으로 세움받은 자가 바로 다윗이기 때문이죠. 분명히 다윗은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 받았고 이제 그 사울도 전장에서 죽었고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여 왕이 없는 위기와 혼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곧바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아니, 오히려 빨리 다윗이 왕이 되어야 되겠죠. 이미 사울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존귀히 여기며 오히려 다윗이 약 10년여의 피난 생활을 견뎌왔는데 하나님께서 헤브론으로 가라 하셔서 순종하고 간 걸음이 그런데 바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또 7년 6개월을 기다려야 하는 걸음이었다라는 겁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한다고 하여 피신하고 의탁했던 그 블레셋 아기스 왕을 뒤로 하고 이스라엘로 이제 다윗을 돌아오게 하셨으니까 아마 왕으로 세움받을 줄 알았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돌아왔더니 전에 자기를 배신하고 사울에게 고자질하고 거의 죽을 뻔한 위기까지 처하게 했던 그 유다 사람들이 스스로 찾아와 내게 기름 부어 왕으로 삼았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확증인 줄 알았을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울 집안은 강성하여 무너질 줄 모르고 오히려 빼앗겼던 이스라엘 영토를 블레셋으로부터 수복해 나가더니 5년째 되어 아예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기까지 한 것입니다. 다윗 입장에서 보면 아니 대체 나를 기름 붓고 하나님께서 왕이 된다 하셨는데 되어지는 일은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계속 더 펼쳐지는 겁니다. 사울 피해서 도망다닌 생활이 끝나면 이제 왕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사울의 아들이 또 왕이 되는 겁니다. 나는 지금 유다 한 지파의 왕으로 서 있는데 사울 집안의 이스보셋은 나머지 11지파의 왕으로 막강하게 세워지는 거죠. 거기다 군대 장관 아브넬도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치심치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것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7년 6개월 동안 하나님 있으라 하신 그 자리에서 유다 족속의 왕으로 충성을 다하며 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요셉이 꿈을 꾼 뒤에 약 22년의 세월을 보내는 동안 보디발 집의 총무로 감옥의 총무로 충성스럽게 행했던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사람 편에서 보자면 이 시간들은 잘 이해되지 않는 시간이고 인고로 견뎌야 하는 시간이고 언제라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지 알지 못하는 채 기다려야만 하는 시간들이지만 다시 이것을 하나님 편에서 보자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시기 위해 인격도 성품도 삶도 영성도 상황과 환경까지도 모두 다듬으시고 조정하시며 준비해 주시는 섭리의 시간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는 억지로 무리하여 강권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사울이 죽었으니까 기름 부음 받았으니까 이제 곧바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유다 사람들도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도 나머지 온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 세우신 다윗을 아, 그가 참으로 왕이구나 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한마음 한뜻이 될 때에 진정한 왕이 되고 하나님 나라가 구축되어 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는 현실과 동떨어져서 한순간에 갑자기 기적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다윗이 기름 부음 받았다고 곧바로 왕이 되어 통치하고 다스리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초대왕 사울도 기름 부음 받고서도 한참 뒤에 길갈에서 왕으로 세움 받습니다. 인내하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때가 될 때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그 시간 동안 더해가면서 우리의 삶에 그 하나님의 은혜의 나이테가 켜켜이 쌓여 이루어지고 성숙하여 열매 맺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무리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셔도 아담과 하와처럼 준비되지 않고 주의 말씀을 따르고 행하지 못하면 그 좋은 에덴 동산이 아무 소용없는 수고와 슬픔뿐인 땅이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예수님도 30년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로 자라셨습니다. 목수 일을 하셨고 랍비들에게 묻기도 하고 배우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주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7년 6개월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를 더욱 아름답게 빚으시고 준비시키는 시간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저 버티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하나님 나라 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믿음이 더해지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신실하고 정확하게 내 걸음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며 섭리하심 가운데 나는 잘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기 어렵고 때로는 견디고 기다리는 것이 힘들지만 그 시간 가운데 오히려 날마다 내 몸과 마음과 영혼과 삶이 새로워지는 은혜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러했던 것처럼 주님 주시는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는 하나님 나라를 나의 뜻, 나의 때가 아니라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뜻대로 점점 더 풍성히 충만히 온전히 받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때로 참 조급하여서 아무 문제 없고 평안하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그 하나님 나라를 당장 이루고자 원할 때가 참 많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보실 때 아직 더 다듬어져야 하고 더 성숙해야 하고 더 준비돼야 하고 무엇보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도록 내 삶 이끄시고자 이 시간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가고 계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더욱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간들 동안 나의 몸과 마음과 영혼과 삶이 날마다 새로워져가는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 온전한 하나님 나라 주실 때 나도 그 온전한 하나님 나라 온전히 누리며 또 전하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오늘 이 기도의 시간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 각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은혜를 부으시며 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님의 뜻, 주님의 시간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주께 온전히 의탁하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